어, 저는 광명에 살고 있고요. 이름은 김수현입니다. 나이는 육십오 세고요.
피아노는 언제부터 배우셨어요?
피아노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배웠어요. 배웠고요. 학교가 미션스쿨을 제가 이제 육 년 다녔거든요. 중고등학교 같은 학교를요. 그래갖고 고등학교 때 제가 이제 그 저희는 이제 미션스쿨이라서 그 찬양 그런 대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반주를 했었어요. 불어 시간에 <laughs> 이제 저희, 어, 불어 선생님이 이 다음에 피아니스트가 될 사람 그랬는데 제가 손을 벌쩍 들었던 기억이 나요. 그랬는데 그 길로는 못 가고 <laughs> 대학교 시험 본다고 이제 그때 그만둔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 그래서 그냥 집에서 조금씩 조금씩 제가 계속 그냥 연습만 하다가, 어, 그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 그랬다가 우연히 이제 제가 이제 당근에 들어가서 봤는데 피아노 치는 할머니가 될래? 어, 문구가 너무 멋진 거예요. 그래서 어머, 당장 한번 가봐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제가 와서 이렇게 계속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좋은 선생님도 만났고요. 너무 좋아요.
그럼 중학교 때부터 지금 육십오 세 때까지 피아노를 놓지 않고 계속 쭉 치신 거예요?
쭉 치지는 않았고요. 그냥 제가 이제 피아노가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저희 집에 불이 한번 났었어요. 그래갖고 피아노가 없어졌어요. 없어지고, 어, 그러고서는 피아노가, 피아노가 계속 없었던 것 같은데, 없었던 것 같은데, 제 동생이 어떻게 또 우연히 또 당근에서 피아노를 너무, 어, 싸게 준다는 거예요. 삼익 피아노였거든. 삼익 전자 피아노였는데, 언니 그거 갖다 줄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 갖고 와. 내가 그랬죠. 그래갖고 이제 그때서부터 제가 조금씩 집에서 쳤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부터 최근까지는 피아노가 없었네요?
없었죠. 없었죠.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럼 피아노를 못 치셨겠네요?
아, 그러니까는 제 동생네 집에 가면은 그 동생 딸이 피아노를 쳤었어요. 그래서 동생네 집에 가서 가끔 조금 쳤어요. 가끔씩.
그러면 다시 본격적으로 피아노를 치신 거는?
여기 당근에 나와서요.
오, 그러면 일 년도 채 안 되셨네요?
네네, 그렇죠. 그런데 제가 치다 보니까요, 옛날에 그 치던 기억이 나더라고요.
처음에 피아노는 왜 배우셨어요?
엄마가 가라 그랬어요. 엄마가 피아노 학원을 가라 그랬어요. 근데 처음에 갔을 때는 그냥 이렇게 막 뭐 맨날 도레 도레 막 이런 것만 쳐고 참 지겹더라고요. 가기도 싫고. 그랬는데도 뭐 고등학교 때까지는 쳐보니까는 또 이제 저를 반주자도 시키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갖고 반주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럼 본인의 의지가 아니라 엄마의 권유로 피아노를 시작하신 거예요?
근데 저도 엄마의, 어, 엄마의 권유였지만 저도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조금 소질이 있으니까 <laughs> 배웠겠죠.
피아노를 치면 뭐가 좋은 것 같아요?
아, 피아노를 치면요, 시간 가는지를 몰라요. 이렇게 막 연습하다 보면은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막 다른 생각도 다 잊어버리게 되고 막 이러니까는 너무 좋아요. 제가 여기 당근에 나온 거 너무 잘했다고 생각해요.
요즘 가장 즐겨 치시는 곡은?
요즘요, 여인의 향기.
피아노를 치면서 꼭 쳐보고 싶으신 곡이 있다면?
어, 많은데요. 제가 뭐 그동안에 피아노를 계속 치지를 않아서 몰랐는데, 이제 엘리강님이 계속 이렇게 그 당근에다가 올리, 올려주고 해서 어, 저도 지금 많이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좋은 곡이 있으면 꼭 다시 한번 쳐보고 싶어요.
피아노를 배울까 말까 망설이시는 할머니들한테 그 조언 한마디 해주시죠.
네. 네. 음. 그 이제 우리가 이제 앞으로 계속 이제 나이가 먹어가잖아요. 나이가 먹어가니까 집에서 이렇게 뭐 진짜로 별로 할 일이 없더라고요. 근데 피아노를 일단은 치니까는, 피아노를 치면서 이제 너무 좋은 시간이에요. 그 시간이. 이제 내가 좋아하는 곡도 칠 수 있고, 또 앞으로 이제 또 어떤 곡을 내가 또 쳐봐야 되겠다는 그런 목표도 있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소녀의 기도를 처음 친 건 언제예요?
어, 그러니까 중학교 때죠. 중학교 때.
오랜만에 소녀의 기도를 치시니까 소감이 어떠세요?
네네. 네. 그러니까 그때 생각이 나긴 하고, 처음에는 잘 못 칠 것 같이 못 칠 것 같더니요. 그래도 자꾸 연습하니까, 반복적으로 연습하니까 치게 되고 또 안 봐도 되고 너무 좋아요. <laughs>
이 곡 제목이 소녀의 기도인데 지금 현재 본인의 가장 큰 기도는?
네. 음. 아, 지금 이제 우리 아들이 결혼한 지가 지금 이 년 됐거든요. 이 년 됐는데 아직 얘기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지금 제 기도 제목이 빨리 이제 우리 며느리가 아기를 가질 수 있는 그런 기도 제목이고요. 또 애들이 또 지금 교회를 안 나가요. <laughs> 그래서 교회 좀 나가게 해달라고 제가 계속 기도하고 있어요.